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살인적인 스케줄에도 MBC 나 혼자 산다의 순진무구 운동회에 참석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등장부터 임팩트가 남달랐는데요. 전현무는 엄청 바쁠 텐데 와줘서 너무 고맙다라며 박지현을 만나자마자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한편 박지현은 운동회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놀라운 운동 솜씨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박지현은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행사 때문에 전국 방방곡곡과 해외를 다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박지현은 미리 스케줄을 조정하며 운동회 참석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운동회 다음 날 이른 오전에도 다른 스케줄이 있었지만 박지현은 의리를 지키기 위해 비를 맞으며 끝까지 참석했다고 합니다. 평소 자신을 예뻐해주는 기안84와 전현무에 대한 의리, 그리고 같은 목포 출신인 박나래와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였는데요. 나 혼자 산다를 통해 전 국민적인 인기를 얻은 박지현인 만큼 의리를 지키는 모습에 제작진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이런 의리 있는 모습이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는 이유라고 분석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역시 박지현, 의리파 인정, 바쁜 와중에도 의리 지키는 모습이 멋지다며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 속에서도 의리를 저버리지 않은 박지현, 그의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